시작. 넘겨서 자, 거기서는 뭐를 구하는 거지? 기준량, 비교하는 양, 비율 중에 뭐를 비교하는, 저 구하는 거예요?
이십오 퍼센트.
음? 이십오 퍼센트는 비율이지.
비율.
또
이게
정답을 맞힌 사람은 비교하는 양이잖아.
비교하는 양.
그럼 기준량을 구하는 때 어떻게 구해?
얘는
그래, 그렇게 해야 되잖아. 이런 거 나오면, 비율 나오면 꼭 이거 먼저 이거부터 그리고 해야지.